그럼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 쓰면 되고요. 만났어 라는 말은 과거죠. 만나다가 영어로 meet이고 meet의 과거형 met를 쓰면 됩니다. I met. 그 다음에 한 남자를 말하기 때문에 a라는 부정관사 붙였고 man을 써서 I met a man 이렇게 쓰는 거죠. 그 다음에 차가 노란색이라는 말을 쓸 건데 누구 차가 노란색인 거죠? 그의 차가 노란색인 거죠. 그 남자의 차. 그래서 여기에 그 남자의 차라는 의미로 whose라는 소유격이 들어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차에 해당하는 주어 car 써야 되고요. 그리고 in이라고 했는데 앞에 과거형 동사를 썼기 때문에 뒤에도 과거형으로 비동사의 과거형 was를 쓰면 돼요. Car was. 그 다음에 노란색이 영어로 yellow가 되는 거죠. 그럼 전체적으로 I met a man whose car was yellow 이렇게 해가지고 나는 한 남자를 만났는데 차가 노란색인 해서 뒤에서 whose car부터 yellow가 man을 꾸미는 거죠.